안녕하세요. 까망콩입니다. 오늘은 특정 문자 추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첫 번째 시간 거 복습 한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특정 문자가 지금 하이픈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이픈 앞에 있는 6자리를 한번 제가 자판에서 7, 8, 0, 0, 9, 2를 치고요. 엔터키를 치시고 바로 컨트롤 2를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이 앞에 있는 문자들의 6자리 앞자리가 오게 되어 있죠. 그쵸? 이게 빠른 채우기예요. 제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제는 하이픈 뒷자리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엔터 했더니 이번엔 자동 채우기가 들어가 있어서 자동으로 뒤에 있는 자릿수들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컨트롤 2. 자, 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게 중요한 거는 공통된 특정 특수 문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는 괄호 열기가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A 1, 2, 9, 3, 9를 누르고 컨트롤 2를 누르고 했는데 지금 잘 패턴을 찾을 수 없다. 그래서 하나 더 예제를 입력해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확인하고 이럴 경우에는 밑에 번째 거 A 1 2 9 0 보이시죠? A 1 2 9 0을 치고 엔터 치고 컨트롤 E키 누르겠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지금 A 1 2 2 9 4 1 해서 이거는 942, A 143 이렇게 제가 일부러 길이를 막 다르게 했어요. 이렇게 값을 꺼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이번에는 여기 코드 괄호 열고 닫고 안에 인천, 서울, 대전, 부산, 해외 유럽 이 부분을 꺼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인천을 자판에 치시고 엔터 치시고 컨트롤 E키를 누르세요. 그랬더니 또 잘 모르겠다고 하네요. 하나의 예제를 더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에서 컨트롤 E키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나요? 잘 들어가죠? 이렇게 특정 문자 위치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컨트롤 E 빠른 채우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MID 들어가겠습니다. MID는 우리가 이 문자를 봤을 때 어떤 이제 MID 함수는 처음에는 어떤 셀의 걸 찾을 것이냐 그랬을 때 MID 괄호 열고 G4 콤마 그 다음에 MID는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몇 번째부터 시작할 것이냐라고 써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1을 남녀 구분을 가려고 그러면 7, 8, 0, 9, 2, 2 6자리죠. 그 다음에 하이픈 7자리, 그 다음에 1, 여덟 번째 자리부터 그러면 8 또 콤마 그 다음에 저희가 8부터 시작해서 요 하나만 가져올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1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자, MID 누르시고요. 괄호 여시고요. 내가 원하는 셀이 어디에요? 이번에는 G5잖아요. G5 클릭해서 콤마. 우리 몇 번째부터 시작한다고요? 앞에 있는 생년월일 하이픈까지 해서 그 다음에 여덟 번째에서 몇 자리 가지고 온다고요? 한 자리를 가져온다고요? 엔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채우기 핸들 아시죠? 여기서 따닥 하시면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네요. 자, 이번에는 이 들어간 우리가 1, 2, 1, 3, 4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1은 남자, 3은 남자, 2와 4는 여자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에는 자, 요 구분값을 가지고 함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조건은요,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한번 차분하게 생각을 하면서 따라오시면 어렵지가 않아요. 우선은 만약 IF, 만약에 제가 말을 풀었을게요. 여기 앞에 있는 값이 1이거나 3이면 남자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여자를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지금 들어갔어요. 그런데 만약에 1이랑 3이면 1이거나 3이거나 둘 중에 아무거나 걸려도 남자를 하겠다는 얘기는 OR 하시고요. 괄호 여시고요. 이것이 뭐요? 1이냐? 제가 그냥 우선 1이냐? 그 다음에 이것이 또 3이냐? 제가 여기 항상 이게 여기 함수를 내가 지금 있는 함수가 지금 내가 쓴 함수가 잘 들어갔는지 아니면은 그 수식창을 띄고 싶을 때는요. Shift F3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나와요. 지금 여기 보면 OR에 대한 함수에 대한 거 첫 번째 1이냐 3이냐 하는데 false래요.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왜 숫자 1, 3을 우선 했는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맞고 그 다음에 IF 함수에 들어가고 싶어요. IF 함수로 여기 알고 싶으면 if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if에 대한 창이 열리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조금 키워볼게요. 화면을. 자, 여기에서 보시면 if에서 지금 I5가 1이냐 3이냐 1이랑 3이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저희가 남, 여. 근데 지금 제가 남자만 쓰고 쌍따옴표 하지 않았는데 알아서 엑셀에서 남녀 했을 때 앞쪽 뒤쪽에다가 쌍따옴표를 넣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있는 앞쪽에 있는 I 5칸에 있는 이 1, 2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문자화하지 않으면 답을 못 찾아요.
그래서 꼭 이게 문자 인식, 숫자일 때는 숫자 1이겠지만 지금 앞에 남녀 구분 구한 거는 문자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쌍따옴표를 넣어주시고 IO가 1이거나 3이면 남자, 그렇지 않으면 여자를 넣으라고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빠른채우기 핸들 따닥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if가 아닌 CHOOSE로 할게요. CHOOSE는 어떤 경우에 하냐면요. 내가 구분하고 싶은 이 값들이 1, 2, 3, 4, 5, 6, 7, 8, 9, 10이라는 그 값으로 되어 있으면 돼요. 그 1일 때 무조건 나는 1일 때 가, 2일 때 나, 3일 때 다라는 1, 2, 3, 4를 넣지 않아도 그냥 얘가 1일 맨 위에 있는 값은 가, 나, 다 순차적으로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CHOOSE 함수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 숫자로 1부터 등번되는 1, 2, 3, 4, 5, 6, 7, 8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용을 해야 돼요. CHOOSE 누르시고 괄호 열고 F3키를 Shift F3키를 누르면 함수 창이 열려요. 여기서 제가 잠시만요. 조금 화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어디 값을 참조하고 그게 그 값에 따라 값을 가져갈 건가요? IO죠. 이 값이 이게 value 1이라면 1이라는 거거든요. 1이면 이게 1이면 남자. 그러니까 CHOOSE는 이게 1이다 2다 이 말이 없어요. 그냥 1일 때, 그 다음에 2일 때, 3일 때, 4일 때 이렇게 넣으면 자동으로 1일 때는 남, 2일 때는요, 3일 때는 남, 4일 때는요, 뭐 5일 때는 신? 뭐 이런 식으로 했다면 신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자, 여기서 그래서 여가 나왔고 우리가 자동 채우기 핸들 작을 때는 그냥 드래그해서 내려가셔도 되고요. 잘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렇게 함수를 쓰다 보면은 이 문장이 잘못돼서 오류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값을 못 찾아서 오류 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CHOOSE는 값이 1, 2, 3, 4일 때만 값을 가져갈 수 있는데 value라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을 이렇거나 저렇거나 간에 이 값이 오류가 났을 때에는 이 수식 앞에다가 수식 앞에다가 조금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수식 앞에다가 IFERROR 이렇게 if 있을 때 여기 밑에 거 같을 때 아래 방향키 하시고요. 탭키 누르면 자동으로 그 함수를 위로 당겨 올라가요. 이거일 때 그 다음에 콤마를 하시고요. 제가 만약에 오류라는 문자를 치고 싶으면 여기다가 오류라고 하고 괄호 닫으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 오류가 떴죠. 제가 이 문구가 오류라고 오류가 났을 때에는 오류라고 찍겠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오류라고 안 찍잖아요. 저희가 만약에 뭐 나누기라는데 0으로 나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오류 부분이 나타날 때는 자, 우리 그냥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게 할래 라고 했을 때는 쌍따옴표 두 개를 그냥 해놓으면 널이 들어가요. 아무 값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오류 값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 IFERROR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들어가야 될 거는 지금 78년도. 지금 LEFT 함수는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왼쪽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왼쪽에서 이 셀에 왼쪽에서 한 개를 할 거냐, 두 개를 할 거냐, 세 개를 할 거냐, 네 개를 할 거냐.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가지고 가는 처음에 이 함수는 처음에 어떤 셀을, 이 셀의 것을 몇 개를, 뭐 몇 개를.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LEFT, LEFT 하시고요. 이 문자 찍으시고요. 이 문자에서 왼쪽에서 몇 개, 콤마에서 나는 만약에 5개 하겠다. 그럼 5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출생 연도는 5개가 아니라 2개만 하면 되면 되기 때문에 드래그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13년도, 20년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출생월이 있습니다. 여기 MID는 이제 출생월을 구해볼 건데요. 출생월은 지금 몇 번째인가요? 자, 45년 01월이라고 하면 45는 아니고요. 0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세 번째 자리부터 해서 01 이렇게 두 자리가 출생연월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어떤 무조건 왼쪽 오른쪽이 아니라 중간 어디서부터 몇 글자는 MID예요. 그러면 MID 쓰시고요. 아, 나는 꼭 창을 띄우고 싶어요. 아까 어떻게 한다고? Shift F3 누르시고요. 어디에 있는 글자를 찾을 거니? 여기에 있는 글자 중에서 나는 지금 45 다음에 0부터 세 번째부터 몇 개를 가지고 오고 싶다. 01이라는 두 가지를 가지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자동 채우기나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자, 09월, 10월, 12월 잘 들어갔네요.
오른쪽은 어떻게 하나요? 오른쪽? 오른쪽은 RIGHT. 우리 영어 왼쪽 오른쪽 다 알고 계시죠? 는에서 RI까지 쳤는데 나 GHG 치기 힘들다. 그럼 이때 어떻게 뭘 누르면 된다고요? 탭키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찾는 문자 어디 거요? G5번의 거를요. 오른쪽에서 몇 개를 갖고 오고 싶다? 제가 만약에 7개를 가지고 오고 싶다라고 하면 2, 3, 4, 5, 6, 7을 다 가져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여기에서 나는 no, no, no 지금 끝자리 3개만 가져올 거야. 그러면 3개 가져왔고요. 자, 자동채우기 핸들 따닥 하셔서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MID, IF, 왼쪽 오른쪽 들어갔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